자고 있는 것 같아.
지금 기회야. 정신 못 차릴 때 기습하자. 어고, 치즈야. 어, 안 자는데? 졸려? 어, 꾸꾸꾸꾸꾸.
지금 빨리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치즈야, 오늘은 목욕을 해야 돼.
목욕할 때가 됐지, 지금.
응. 어. 자기야, 자기도 이제 치즈랑 같이 살게 됐으니까 집사의 자질을 갖춰야 돼.
응.
오늘 치즈 목욕시키기에 도전해볼래? 내가 알려줄게.
아, 자신 없는데. 한번 해볼게.
치즈야, 오늘은 형아가 씻겨준대.
치즈 오늘 형아랑 한번 목욕 한번 해보자.
목욕 틀었나? 목욕도 안 틀었네. 일단 고양이는 사람보다 체온이 얼마나 높지?
음, 한 이 도가래?
음. 그러면 물을 자기가 따뜻하다고 생각하는 온도에서 살짝 더 따뜻하게 세팅을 해봐.
한번 해볼게.
응.
이 정도 어때?
어우, 뜨거워.
뜨거워?
응.
이 정도.
음, 좋아. 이 정도. 해서 일단 물을 여기 목부터 둘러.
목부터?
어, 이렇게 동그랗게. 내가 어디서 봤는데 고양이 털에도 기생충이 있을 거잖아. 이게 물을 뿌리면 기생충이 살려고 물이 안 닿는 데로 이동을 한대.
응. 음.
그래서 몸부터 적시면 얼굴로 기생충이 이동을 하니까 얼굴 못 가게 방어막을 쳐놔야 돼.
그럼 머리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머리는 좀 민감하니까 내가 좀 이따 할게.
음, 알겠어.
응.
지금 한번 물을 그럼 적셔볼게.
물, 물을 목부터, 어, 목부터 해봐. 목을 이렇게 막아. 기생충을 못 가게. 어. 어휴, 잘 참네.
응.
좀 가까이 돼. 이게 튀기니까. 어.
아이고, 치즈 아주 그냥 얌전히 있네.
아이고, 엄청 얌전하네.
음. 응?
그냥, 그냥 뿌려. 아이고.
응.
어구구구.
응.
이게 털이 약간 물이 잘 안 머금어져.
응. 응.
그래서 충분히 적셔야 돼.
응. 적셨어.
다 했어?
응.
그러면 이제 샴푸를 몸에 쭉 짜서.
응. 우, 끄끄끄끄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이런 데는 다 안 됐는데? 뭐,
잠깐만. 물을 다시 할게.
겨드랑이랑 좀 안에까지 충분히 좀 해봐봐.
응.
다 다리랑 엉덩이랑 여기 다 본 건가? 본 건가?
발바닥도 하고 꼬리도 하고. 됐어? 음. 그 다음에 어, 샴푸를 짜가지고 이제 쉐킷해.
어.
그냥 몸에다 짜 나는.
음.
어, 쭉 이렇게. 어, 어. 어, 어. 그만 그만. 해서
목부터?
어. 그 속까지 좀 해야 돼. 겉에만 약간 문지르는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그 자기 머리 감을 때 있지.
음.
손가락에 힘 줘가지고 이렇게 안으로.
음. 진짜 미안해. <laughs> 아까 처음이라.
벅벅해 이렇게 넓게 넓게. 겉에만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몸부터 하고 그 다음에 손발을 나중에 해.
샴푸가 좀 모자란 것 같아.
손발을 더 해, 더 해. 아, 짜증났지? 아, 정말 충분, 충분.
진짜 미안해. 금방 할게.
손발을 먼저 비누칠을 하면은 딴 데 닦을 때 미끄러워가지고 중심을 못 잡아.
응. 아, 그러겠네.
어. 어, 싫어. 오구구구. 엉덩이 쪽 싫어하니까 빨리빨리 해야 돼.
음. 뱃살 쪽도 하고, 그 다음에 다리를 해볼게요.
<laughs> 응.
다 된 것 같아.
다 됐어? 그래서 이제 내가 할게.
진짜 어때?
어, 짜증나지.
지금 화가 많이 난 것 같은데. <laughs> 진짜 미안해. 형아가 좀 더 연습해볼게.
알았어? 처음 치고 잘했어. 어, 싫어. 자, 미안.
음,
이렇게 샴푸, 샴푸질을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하고 얘를 이렇게.
음,
네, 그리고 너무 미끄럽잖아, 여기 변기가.
음,
그럼 땅바닥이 차라리 덜 미끄럽거든?
음.
내려놓고 해도 돼, 어려우면. 잘했네. 얼굴 쪽은 민감하니까 수압도 좀 약하게 해가지고.
음. 약하게?
음. 그래서 아, 여기, 여기 얼굴을
음.
음. 어, 이렇게 잡으면 싫어해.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는데 가만히 있지를 않을걸 아마. 이제 어 그래서 나는 그냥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물, 물만 적셔 이렇게.
그러니까. 음.
응.
하고 여기 턱도 이렇게 해주고 이빨도 오 미끄러. 오 미끄러. 그리고 눈곱도 떼주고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그거.
머리만 이렇게 나중에 해주는 거야?
음, 나는 원래 한꺼번에 다 하는데 자기가 얼굴 하면 얘가 거부감이 심할 것 같아가지고.
왠지 자기가 하니까 좀 얌전히 있는 것 같은데.
음, 우리는 십이 년간 합을 맞췄잖아.
음.
<laughs> 됐어. 됐어. 지금 얼굴부터 하면 얘가, 얘도 좀 갑작스럽고 놀라잖아.
음.
그래서 나는 목부터 해서 몸 먼저 하고 얼굴을 마지막에 하는 게 난 좋을 것 같아. 치즈야, 형아랑 교환 좀 했어? 어때?
치즈 미움만 더 산 것 같아.
<laughs> 어, 치즈가 안 우네? 평소보다도 안 우는데? 그리고 이게 비누가 뽀득뽀득하게 완전히 뽀득한 느낌이 나거든, 접시처럼?
음. 음.
그때까지 제가 해주면 돼.
음.
이렇게 하면 안 돼. 안 튀기게. <laughs> 아, 미안. 뭐 내가 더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치즈야, 더 씻고 싶은 데 있어?
말만 해, 치즈야.
<laughs> 없지? 이제 다 씻겼으면 물을 짜내.
음. 물이 많이 나오는데 생각보다?
응. 그렇지.
약하게 해서 이렇게 좀 짜줘야 되는구나.
약간 뭐 안마하는 그런 느낌이지. <laughs> 이제 물기를 좀 짜준 다음에
음.
몸부터 닦아.
몸부터?
어. 아니, 얼굴부터.
얼굴부터?
어. 자기도 샤워할 때 안 닦은 젖은 수건으로 얼굴 닦으면 어때?
음. 아, 찝찝하지.
<laughs> 오늘 왜 이렇게 가만히 있어, 치즈?
치즈도 <laughs> 수줍나 봐.
치즈 촬영하는 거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촬영하고 있는 거 알고 있나 봐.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그리고 닦을 때는 아, 발을 마지막으로 착착 착착 으자 착착 착착 갑시다. 아이고, 고생했어. 어, 치즈 일로 와. 아.
치즈야, 시원해?
그 드라이기 말릴 때도 원래 이렇게 가만히 안, 있, 안 있어.
오늘 왜 이렇게 얌전하지? 수줍나봐.
어? 삐진 거 아니야? 장난 아닌데? 치즈야, 고생했어. 자, 너 뭐 먹을래? 두 개 중에. 이거야?
그런가 봐.
이거였지?
응.
오케이. 치즈야, 이제 윤기 끝판왕 빗질로 달려볼까? 일로 와. 근데 뭔가 빗질할 때마다 응. 내가 지 몸을 그루밍 해주니까 지도 나를 그루밍 해준, 아, 아, 아.
치즈 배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배 안 해야 여기야. 시원해? 시원하면 야옹이라고 해. 치즈 시원해? 시원하면 야옹이라고 해. 치즈야, 안 시원하다고? 시원하면 야옹이라고 해. 어이구, 시원했어.
어, 이거 시원했구나.
어이구, 시원해. 아.